아빠 투표하러 안 가?
좀 이따가 해 좀 넘어가면.
지금 대낮에 왜 자세 주무세요?
아, 아빠 점심 먹고 한숨 때려줘야 돼.
그래?
아빠 생활 패턴이야.
엄마가 놀러 가고 싶대.
아, 진짜 오늘은 좀 쉬자.
아, 오늘 놀러 가게. 조금 있다가 좀 쉬었다가.
그러니까 좀 쉬었다 가자.
쉬었다 갈 거지?
쉬었다가 쉬었다 가게.
가지?
<laughs> 웬일로 이렇게.
웬일로 있잖아. 밖에 나가서 혼자 활동을 했잖아.
응.
2박 3일로. 그러고 나서 조금 마음이 미안한 마음이 있어.
미안한가 봐.
어제 밤부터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어.
아빠 4시 정도에 나가자.
지금 몇 시냐?
2시 반.
아, 좋아.
1시간 반.
근데 햇빛이 너무 뜨겁지 않을까?
놀러 가.
괜찮아. 지금 준비물 다 챙김.
뭔 수건이야?
차키 챙겼냐고.
뭔 요거를 또 버리려고 말도 않고 지금 둘이 짜가지고 지금 씨.
우리 놀러 가는 거야.
근데 나 피곤한 상태에서 이렇게 조지는 거 재밌어요.
아니, 데이트 가는 거야, 데이트.
아까 세니 아빠 데이트 간다고 좋다고 그랬잖아.
거의 좋다고 이래 어쩔 수 없이 응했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가정의 평화를 잘했어, 그럼.
가정이 평 2박 3일 동안 당신은 재밌게 놀고.
아니 왜 이 완전히 보복성 어디 외출이야 이게.
보복성 외출?
그래도 지금 사우나 가냐?
아니, 사우나 안 가.
방금 네 사우나라 했어. 픽살이 났어 가시네.
아니 비밀로 해놓고 너 왜 그래?
사우나 아니라니까?
너 수건 챙긴 폼 보니까 알아봤다. 날 떠가지고 그만 씨 미쳐가지고.
은근히 저 엉성하네. 너는 진짜 픽살이 날 거를 나 이제 지금까지 차 숨겨놓고는 왜 거기서 저기 해.
아씨, 내가 그니까 아씨, 내가 방금 말 실수로 아니 엄마 이따가 사우나 가서 봐 막 이래가지고 아빠가 알아봤어.
너 미쳐.
아, 고기 판다 여기. 고기를 사갑니다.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사우나 찜질방인 건 모를 거야. 자, 이제 주말 농장으로 갑니다. 엄마가 주말 농장.
우리 오늘 물 줘야 돼 또. 물 주는 날이야.
오늘 농장에 사람들이 많네.
여기 올 줄 알았으면 모자도 가져오지. 나 피부 자외선 싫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시구나. 네네.
안녕하세요.
여기 11층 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응.
이렇게
엄청 뜨겁네. 모자도 안 그러게.
<laughs>
많이 자랐지, 세화야?
진짜 무한리필이다. 이거 한번 해놓으면. 자, 우리 찜질방에서 먹을 상추를 사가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우리 아빠는 거기서 고기를 먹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지금 투덜투덜 거리시는데 아마 이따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laughs>
진짜 우리 자급자족 짱이다.
맛있겠어. 야, 그때그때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먹을 때마다 이렇게 해가니까 너무 좋아.
그니까. 우리 상추 값은 진짜 안 나간다.
근데 요즘에 상추가 좀 싸. 이제 계절이라.
그래? 아빠는 갑자기 끌려와서 물 주고 있어.
자다 봉짱 떠는 거야 이게. 한참 잠자고 있는데 느닷없이 어디 가자기더만은 뭐야 이것이.
아,
야, 이건 너무 너무 크다. 이거 좀 잘라서 이거 갖다 먹어야 되겠다.
뭐, 우와.
와.
이건 왕상추다, 진짜. 겨자 두 개 가져가지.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무슨 부채도 아니고.
<laughs> 부채.
아, 토마토도 위로 좀 묶고 가지치기도 해야 되고 내가 밭에 좀 신경 안 썼더니 개판이군.
그게 아빠.
오늘 나 햇빛 때문에 이제 간다.
응, 가자 엄마. 선크림 안 발랐지 오늘?
엄마, 근데 찜질방 안 가도 지금 여기가 찜질방이네.
아, 그래?
와, 뜨거운데 등이?
먼저. 아, 저희, 아니요, 조금만 따갖고 지금 어디 가려고 이만큼만 먹고.
아니, 우리 거 많이 땄네. 더 가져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건 안 심었지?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주 상추 풍년들하고 비빔밥을 요즘에 엄청 잘해 먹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봉지도 안
아,
어머.
가져왔나?
요만큼이면 됐어요, 어머니. 됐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또 나중에 또 가져가. 예.
예, 예. 잘 먹을게요.
우리 굉장히 많아.
할 일 없으면 발 닦고 주무셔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여름에 날 뜨거워 죽겠구나. 못 온다고 이런 데를 와가지고.
오, 냄새부터 달라, 뭔가.
딱 거기 닭 한 마리 싸면서 소주 한 잔 하면 딱 익었다.
와, 뭔가 자연자연하네. 엄청 작네.
좀 작은데 사람들이 많아.
아빠 신발장에 이거 좀 넣어줘. 아빠, 빨리 해. 신발 벗고 신발장에 넣으라고. <laughs> 17,000원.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갈아입고 슬리퍼 신고 밖으로 나가셔야 돼요.
옷 갈아입고 이리 와.
응, 슬리퍼 신고 밖으로 나가야 된다네. 그럼 여기서 다시 만나, 아빠? 아빠!
이 가방은 왜 가져왔어?
<laughs> 가방은 뭐야? 숯가마 입고.
핸드폰 작살나겠다.
아, 핸드폰은 놓고 와야지.
어? 아니, 다 들고 와도 돼. 여기에 이제 자리를 잡는 거야. 오, 신기하다.
여기 앉아.
여기 구석탱이 어때?
좋아. 여기가 시원하고 좋다.
여기 시원하고 좋네. <laughs> 뜨거운 데 와가지고 시원한.
아, 원래 아빠 돗자리를 가져와야 되는데 우리가 까먹었어. 아빠 이런 데 처음 와봤지?
나 60평생 처음이다.
아, 그래? 도영이랑 친구들하고 여기 몇 번 왔어.
나 사우나 찜질방 이런 건 일절 싫어해.
근데 세니 아빠, 이게 왜 좋냐면 여름에 이열치열 있잖아. 근데 우리 몸에 체온이 1도 내려가면 저기잖아. 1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상승이 되거든?
그래?
엄청 아빠 오늘 어제 숙취 있잖아.
어.
싹 빼가지고 완전히 건강해져서 갈 거야.
그래, 그럼 아빠 오늘 숙취 빼러 왔어.
아니, 여기가 제일 시원하고 좋다. 나 안 들어가 더워.
아니, 들어가 가보자. 아, 오빠래, 아빠.
너 이제 씨발 네 신랑이 <laughs> 오빠가 입에 빼붙냐?
오빠가 이제 <laughs> 아빠 보고 오빠래.
자꾸 아빠 보고 오빠래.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아까 저 불 속에 들어가면은 다 그냥 우리 몸뚱아리 다 타불지.
아니, 아니, 여기 저온 들어가야 돼. 오늘 노폐물 좀 뽑아. 예?
그래.
여기 뒤에 완전히 적실걸?
아빠 지금 노폐물 많아?
하나도 없지. 알코올로 소독 끝나게 준비해놨어.
<laughs> 아, 알콜로 소독.
깨끗해. 나올 것도 없어. 맥주 하나 시원하게 사봐라.
안 돼. 술은 안 돼.
응, 일단 매점 가자, 같이. 가서 어.
나도 가?
따라와.
아빠 분량 챙겨야지.
그렇지. 그건 그 말이 맞아.
어.
나 요즘 지적받았다니까.
<laughs> 진짜.
매직하고 종이 없어?
매직하고 종이? 왜?
아, 나 등에다 뭐 하나 써서 붙이고 다니게.
뭐?
내 전화번호.
<laughs> 아?
내 전화번호 따이 한 번 안 따이게 만들었냐, 너?
아이, 그러자.
수요가 없어, 수요가.
어?
맥주 한 캔만 사라.
아, 뭘 맥주야, 아빠 어제 계속 술 마셨으면서.
아니, tension up을 위해서.
아니, 여기서는 식혜로 tension up해.
그거 드릴까요?
네, 이거랑 얼음 식혜랑요.
응.
엄마 고구마 2개? 뭐.
여름치고도 사람이 많네. 9,000원, 11,000원.
네. 고구마 어디 사는 거지?
아, 이 속에다가 넣는 거예요?
네, 이게 속에다 넣던데요. 여기 자리를 잘 기억해야겠네. 우리가 남의 고구마 먹으면 안 되잖아. <laughs> 됐어? 이따가 한 30분 뒤에 와보자.
한 30분 정도 걸려요? 예, 30분.
우리도 저렇게 덮어놓을까?
응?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가자.
나도 처음이야, 이렇게.
<laughs> 방금 그분은 조금 고수인 것 같았지?
나도 처음이야.
역시 고수의 도움을 받아야 돼.
맞아. 내가 아까 벌써 하려고.
아, 선생님. 지금 고구마 우리 쎄빠지게 심고 왔는데 지금 여기서 고구마 심고 왔다고.
어디 갔다 왔다고? 고구마, 이건 고진급 한 거 아니야?
응. 저희 숯불에 직접 굽는 거야.
거기 숯불 속에다가 넣어서 30분 후에 이제 가는 거야.
아니, 누가 가져가면 어떻게 지키고 서 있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아빠가 보초서.
뚜껑을. 그래서
가서 지키고 서 있어야지.
우리도 그게 불안해. 지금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뚜껑 덮어놨어, 일단.
아니, 오늘 나가서 이른 저녁 외식하자며 밥이 고구마요?
응.
아, 오늘 가서 땀 빼고 올라면 보게.
너무 맛있어. 나 이거 먹으러 왔어, 나.
아, 먹을 것도 있잖아. 여기 견과류도 가지고.
오.
아니, 자네는 뭐야, 이거. 마른 안주만 준비하고 맥주를 준비 안 하면 어떡해.
좀 이따가 땀 쫙 빼고 세아한테 한번 말해봐.
엄마, 무슨 소리야, 지금. 아빠를 망치는 건 엄마라니까, 지금 보니까, 진짜.
둘이만 어제 못하게 데리고 왔는가? 어? 아, 저런데 사람이 들어있어?
응.
저 다 사람 들어있어.
아, 저 공간이 조그맣잖아.
양말 신고 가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빠 양말 내가 챙겼어. <laughs> 왜냐면 너무 뜨거워가지고 못 들어간대.
왜 양말을 신어?
자, 양말을 신습니다.
세아 아빠 이것도 신는 거 다 챙겼어.
와, 씨.
<laughs> 아빠 거.
이거 나를 얼마나 조질라고. 야, 네 엄마는 이거 양말도 얇은 건데 네 엄마 발 이거 보면 어떡하냐?
이거 불어?
오늘 저녁에 메뉴는 족발이냐? 오늘 저녁 메뉴는 족발이야?
어, 그런가 봐.
나 어제도 족발 먹었는데?
왜?
여기 이렇게 저온방, 고온방. 문이 어디야?
Nope.
왜?
숨이 확 막혀버려.
진짜? 잠깐만 가봐. 어떡해. 제가 못 버티겠어서 제일 먼저 나왔어요. 엄마 아빠가 생각보다 잘 계시네.
안 더웠어?
아, 더워, 나 지금.
안 더워, 안 더워.
진짜?
공원으로 이제 가야지. 그래, 땀을 탁 흘리지.
네, 좀 봐.
아니, 왜 땀도 안 흘리고 그냥.
목 만져봐.
아, 이건 땀도 아니야, 세니 아빠. 이 정도는 돼야 돼. 와, 이거 중어 갖다 놓고 땀 나. 세아야, 너도 땀이 모공이 열려야지.
모공 이미 넓어. 알아서 하다가 나와. 알았지?
강제로 끌려가는 거야.
와. 뭐야. 아빠, 왜 왔어?
나 퇴출됐어.
퇴출됐다고?
숨이 턱 막히네. 네 엄마는 완전 독하다.
아, 아빠 지금 3분도 못 버텼어.
딱 자리 잡고 앉아보더라고.
고온 한번 우리 체험이라도 해볼까?
가보자.
가보자. 궁금은 하다. 와.
Nope.
<laughs> 왜?
이건 사우나가 아니고 고문이야, 고문.
어.
이거 뭐 건강하자고 와가지고 애들 갖다 놔.
<laughs>
그럴 것 같아.
아빠 스타일은 저온인가 봐요.
들어와.
여기는 기기 출입이 불가능해서 여기 입구에서 잠깐만 이렇게 구조만 보여드리고 끌게요.
나 이제 밖에 나가서 좋은 공기 마시고 한 번만 더.
엄마 <laughs> 뭐 혼자만의 루틴이 있나 봐요. 좋은 공기를 마시고 땀 빼고 마시고 땀 빼고 3번을 꼭 해야 된대요. 아, 나는 못하겠다.
이마박 봐봐.
잠깐만.
땀이 이리 많이 났잖아.
오, 땀 많이 났네.
그래.
아빠랑 저는 조금 더위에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오래 못 버텼어요. 특히 저기 중온은 와, 들어가자마자 나 문화 충격. 근데 엄마 아직도 버티고 있어. 엄마가
아무래도 오늘 저녁은 족발탕 먹겠다.
<laughs> 아빠도 은근히 또 즐기고 있는 게 아까 전에 내가 아, 아빠 그냥 나가자 이랬는데 아빠가 그래도 본전은 뽑아야지 하면서 더 버텼어.
내가 저온에만 누워있는데 우리 전 밴드들 있지.
어.
근데가 전부 열이 팍팍팍팍 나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그 부분만 또 익어볼까 봐 좀 불안해서 그냥 나온 거야.
<laughs>
그 부분만 타가지고 또 다시 검해져 보면 깝깝하잖아.
그치. 근데 여기가 주말에 사람이 진짜 많다고 하는데 우리 눈치 게임 성공한 것 같아요. 저거 같아. 저거 아니면은 하나 더, 하나 더. 오, 아빠.
어우,
아빠, 고구마를. 아이고, 손 조심해.
고구마 찔러봐.
헉? 아이, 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저기 중호는 진짜 지옥이던데?
근데 모공을 한번 이렇게 열잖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땀이 그냥 주룩주룩주룩 나. 이거 포도 좀 먹어.
아빠, 고구마도 오하이오를 맞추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거 찔러버렸잖아.
아까 아빠가 집게로 여기 찔러버렸어. 아이, 더러워졌어. 멀쩡한 거.
야, 흙이 이렇게 많냐? 어우, 아까 내가 찔러서 그래.
그래, 찔러서 그래.
아우, 좋다. 세니 아빠 땀 흘리니까 와, 완전 개운해.
우리는 헬스장에서 흘리거든. 자, 얼음부터, 얼음부터.
우와.
얼음부터?
맛있어. 와우. 이게 무려 2,000원짜리 고구마다.
고구마는 그냥 갖고 오는 게 나은 것 같아. 너무 비싸.
아빠 오늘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와도 돼.
어디서 자고 갈까?
<laughs> 젊은 사람들은 이런 데 데이트 많이 와.
나는 찜질방보다 갇혀 있잖아.
응.
거기보다 이런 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공기가 일단 다르잖아.
맞아.
완전 공기 대박이야.
나는 싫어.
왜?
저거 굴 무너질까봐.
어?
굴 무너질까봐. 그럼 바로 거기가 산소 돼버리는 거야.
아빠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
그래.
그러면은 그렇게 무너져서 죽는 거 무섭잖아. 엄마 아빠는 어떻게 삶을 마감하고 싶어?
너는 돈 많이 벌어야 돼.
왜?
아빠 저 우주장 하려면은.
<laughs> 우주장 원해?
돈 많이 벌어. 우주장에서 죽고 싶어?
아니 우주 여행 가서 나 거기다 놓고 온다겠어.
그니까. 그럼 나도 우주나 보고 죽을 수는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방법이지. <laughs> 우주나 보고.
같이 가세. 혜니 아빠 같이 가.
근데 세상에서 제일 비싼 죽음 아니야?
물주한테 잘 보여.
나 한 입.
야, 아주 그냥 3살짜리 애기 주듯이 그냥 호호 불어서 주네. 그렇게 우주장 가고 싶어?
어, 가고 싶어.
나는 아까 방금 내가 새한테 잘 보이라 했더니 바로 1분도 안 돼서 바로 짜온 게 보냐.
가고 싶어.
근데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너무 애를 이렇게 약하게 키우지 말으라니까.
아니, 나 약하게 키워줘. 연약하게 공주님처럼.
공주님처럼. 그래도
세아 너도 시원하게 우리 중원공원 가서 땀 시원하게 한번 빼보자.
그래. 생활 금방 간다니까.
나 이번에 동남아 가서 땀 많이 빼고 왔는데.
그런 땀은 틀려. 그런 거는.
그렇지. 아빠 땀 많이 나.
와, 아빠, 와.
아니 나는 얼굴을 가리는 게 아니고 안경이 비싸서.
<laughs> 아니, 수건으로 안경만 감싸고 있으면 어떡해. 얼굴을 가려야지, 아빠. 그럼 우리 누워서 잠깐 쉬자. 그래도 오니까 좋지, 아빠?
어?
오니까 좋지?
아, 당연하지.
아빠 겨드랑이 몰렸어, 땀이? <laughs> 나는 잤어.
근데 너 아까 너 뭐 했다고 잠을 자는 거야? <laughs> 진짜. 난 그때 저기 바깥에서 판상에 이렇게 공기 마시고 들숨날숨 있잖아. 엄청 크게 쉬고 이 공기를 마셔야 돼. 이 좋은 공기 사서도 못 마셔 하면서
엄마는 여기 입장료 더 내야겠다. 아빠가 맨날 그러잖아.
진정 힐링했네.
돈 낸 만큼만 공기 마셔잉? 이러잖아.
응.
어제부터 이제 2부 스테이지는 뭐야?
자, 2부 스테이지로 모실게요. 좀 허기 좀 지지?
아, 배고파.
석쇠 장갑 주세요.
석쇠장갑 4,500원.
네. 네.
그것도 뭣이 허접하다. 무슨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가 더 필요해? 일단 가서 해봐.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가 있어요. 오.
일회용 접시 그런 것도 다 우리가 준비하는 거야?
여기서 불은 다 제공해 주는데 다른 것들은 다 우리가 해야 돼.
저 거기.
아니 여기 좀 닦자. 일단 너무 더러워 지금.
아, 더럽네 좀.
여기 닦아봐 생각.
자, 우리가 집에서 열심히 싸운 거.
아니 된장이랑 오 이런 거 다 준비했어? 마늘은?
다 했지. 마늘, 쌈장.
집게는?
아, 집게를 안 가져왔다. 집게 말고 이거.
그래 이거면 돼. 야 진짜 이거 너희들 놀러 가는데 진심이다. 언제 준비했냐 이렇게?
잘 구워질까? 진짜 찜질방에서 별걸 다 한다.
<laughs> 그러니까 좋잖아.
너무, 너무 신기해.
이런 게 재민 거야, 이런 데는.
이런 찜질방은 요즘에 이렇게 생긴 거지?
아니야, 예전에도 그랬어.
아, 옛날에도 그래서 숯불 불가마는?
근데 엄마가 십몇 년 전에 여기 왔거든?
응.
근데 좀 다른 거는 안에 식당이 생기고 매점이 생기고 이런 거. 조용히 이모가 여기 숯가마 중독이야.
오이까지 가져왔어. 근데 저렇게 번듯한 식당이 있는데 우리 뭐 이렇게 고생을 했지?
그러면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사주시던지요. 한 10만 원이면은 그냥 닭볶음탕, 닭도리탕.
비싸면 다 일회용 접시 좀 사와.
요게 2,000원. 너무 비싸요. 또 얇아서 우리가 집게가 없어요, 집게가.
근데 너무 맛있어요. 숯불에 구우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네.
맛있을 것 같아. 엄마 이거 빼야 돼.
윤기가 자르르.
자, 김치. 마늘도 구울 걸, 엄마.
마늘 뭐?
쌈장. 뭐해?
라면 끓인다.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잘 먹겠습니다.
야, 버스 한 가지가 부족하구만.
아?
술술?
맥주라도 한잔 하자.
그러니까 맥주 한 병만 할까? 나눠 먹을까?
엄마는 되고 아빠는 안 되지.
엄마도 그냥 시원한 거 먹고 싶.
아니, 운전할 사람 한 명만 놔두고.
아, 그러네.
아빠만 먹지 말고 우리 둘이 먹을까, 엄마?
그래, 그래. 우리 둘이.
그래.
야, 씨, 인간적으로 그러면 되겠냐?
아빠, 이럴 때도 있어야지.
그래. 당신 며칠 먹었잖아, 이틀.
엄마가 제안한 데이트 괜찮지?
좋지?
이런 건 날마다도 되겠다.
그래.
아, 우리 버섯이랑 이런 것도 많이 가져올 걸.
나는 솔직히 여기 온지도 몰랐으니까 근데 이제 다음부터는 좀 경험이 있어야 이런 것도 준비해야지.
맞아. 나도 지금 처음으로 이거 해본 거야.
우리 상이 제일 불쌍해.
엄마 기울여서 따라야지.
아, 그래?
그래야
아,
역시 맥주 초짜답군.
아, 시원해.
맛있지?
너무 시원해.
술이 뭔 보약인지 아냐?
여러분 여기 오실 분들은 최대한 많이 싸와야 돈이 여기서 더 안 들어가요. 물론 막 귀찮아서 그냥 저희는 오긴 했는데 라면 끓일 수 있는 이런 냄비? 냄비까지는 조금 힘들어도 요런 거 석쇠나 일회용 접시, 젓가락 요런 것들은 좀 챙겨와야 여기서 돈이 많이 안 나가고. 근데 그냥 귀찮으면 저희처럼 와가지고 하나씩 마련해도 돼요. 근데 아깝잖아. 왜냐면 다이소에서는 훨씬 싸대.
맞아, 냄비도 다 가져오자.
그래서 다이소
냄비는 무슨
엄마 조용히.
양은 냄비?
<laughs> 진짜 웃겨 엄마. 바로 뒤에서 냄비 가지고 뭐 끓이고 계시는데 엄마가 냄비는 무슨 하면서 웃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빠 근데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거 물 끓일 수는 있을까?
응, 응, 응.
아빠.
그럼 뭔데?
맞아.
좀 귀여운 척 해야 돼.
<laughs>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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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어, 괜찮아.
엄마도 해줄까?
아니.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아, 진짜 완전 물 끓지도 않았는데 다 넣고 있어.
그래도 안 끓어.
아니, 그래도 불려지긴다, 세화야. 김치찌
야, 너 뭘 더 없어, 임마.
고기 먹나, 쟤?
너무 간절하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건우랑 왔었으면은 너 혼났다.
야, 너 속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라. 딱 짖으면 애가 망하잖아. 그럼 도망가 버려.
건우가 도망간다고?
그래.
건우 고양이 보면은 엄청 흥분하잖아.
무서워해.
새끼만 더럽게 짖다가 애가 안 도망가잖아.
왜 그러냐면
그럼 건우가 도망가.
<laughs> 뭐야, 센 척한 거네, 센 척?
얍삭한 놈이야, 그거.
그런 것도 아빠 닮았네.
우와, 어두워졌어요. 밥 먹고 나왔더니. 자, 오늘 엄마 데이트 어땠어요?
좋아, 좋아. Good이야, good.
근데 왜 한 번도 안,
아, 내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런 게.
좋아하네, 오니까.
이제 나이 먹으니까 성격이 바뀐가 봐.
<laughs> 아, 원래 안 좋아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백수니까 시간이 많잖아.
어.
여기저기서 시간을 때울 때가 많이 필요해.
어.
여기 시간 잘 땡겼다가 와서 집에 자고.
<laughs> 자, 랜덤 여행이야. 그래서 하나는 5성급 호텔이고 하나는 백패킹이야.
뽑아, 좋아. 씨발.
일로 와. Hi.